안녕하세요. 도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시작인 월요일이고요. 오전 열 시 사십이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코인 투자를 하시는 목적이 어떻게 되시나요? 자, 보통은 이 수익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실 텐데요. 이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는 꾸준하게 매매를 하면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을 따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도 이렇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을 알려드릴 테니까요. 딱 일 분만 집중해보세요. 자, 우선 제 실시간 포트폴리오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쪽부터 도지코인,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폴리메쉬, 니어 프로토콜, 세타퓨, 시바이누, 아카시 네트워크, 이뮤터블엑스, 펀디엑스와 리스크까지 보유 중에 있고요. 일전에 타점 잡아드렸던 펀디엑스와 리스크 아직 관점 그대로 유지 중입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의 수익은 저 혼자만 챙기지 않았고요. 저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다 함께 수익 챙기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수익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또 이런 수익을 챙겨갈 종목 바로 이뮤터블엑스 가지고 왔고요. 자, 이 이뮤터블엑스는 제가 지난주에 이 삼천 원 초반에 타점을 잡아드려서 단기 수익을 챙겨드린 종목인데요. 자, 이번에도 영상에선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집중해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전체적인 추세를 볼 수 있는 이 주봉 차트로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작년 팔월에 상장을 해준 이후에 꾸준하게 저점을 올려주면서 이 고점을 갱신을 하다가 지금은 조정으로 인해 가격이 많이 빠진 모습인데요. 이 가격이 빠지면서 다시금 추세 전환을 알 수 있는 이 bull flag 패턴이 나와주었어요. 이 패턴의 특징으로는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이후에 가격의 패턴의 아래쪽과 위쪽을 반복을 하다가 위쪽 추세선을 돌파할 경우 매우 높은 확률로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자, 보통은 이 최고점 이상으로의 폭등이 나와주게 되는데요. 지금 현재 모습을 보시게 되면 지난주 캔들부터 위쪽 추세선의 상방 돌파가 나와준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미리 그어드린 이 삼천육백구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까지 단기적인 반등이 나와주었죠. 자, 그리고 다시 일봉 차트로 보았을 때 이 장기 추세선인 이백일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다시금 위쪽 매물대인 삼천육백구십 원까지 반등이 나와주려고 하고 있어요. 자, 더불어 이렇게 일봉상 차트 보았을 때 아래쪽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최근 들어서 빠져나간 거래량 보이시나요? 빠져나간 거래량 없습니다. 이 전형적인 가짜 하락 또한 지속적으로 나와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 거래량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가총액이 무려 오조 원에 달하는 이 이뮤터블엑스를 보유하고 있는 세력들이 이 고점 부근에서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면서 지금은 다시금 반등의 자리를 다 잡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를 미루어 보아 지금의 자리에서 다시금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하실 경우에는 단기적으로는 다음 주요 매물대인 삼천육백구십 원까지를 수익으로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올해 초에 나와 있던 이 고점 갱신과 마찬가지로 다시금 세력들이 이전에 쌓여있는 엄청난 양의 거래량을 소화할 경우에는 매우 높은 확률로 원까지 역사적인 수익을 기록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안전하게 수익을 이어갈 수 있는 일 차, 이 차, 삼 차 매도가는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시청해주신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녹화를 하고 업로드할 때까지 굉장히 많은 시간 갭이 발생을 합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절대로 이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지 마시고요. 자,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셔서 정보방을 통해 이 실시간 정보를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 이뮤터블엑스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도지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